과거 속 오늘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의
오늘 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영.
아나운서 이은솔입니다.
아, 은솔 씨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 시간이 너무 빨라요.
아, 그렇죠.
벌써 십이월이라니 정말 <laughs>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뭐 할 새도 없이 아쉬워요.
맞아요. 이제 이렇게 한 살 더 먹는 거예요.
아이고, 싫다.
<laughs> 네.
<laughs>
아, 저는 일 년 동안 영상실록을 하면서 제 삶도 함께 되돌아봤던 것 같아요.
네. 어머,
또 빠르게 지나갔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 긴 역사를.
<laughs> 장구한 역사를.
<laughs> 장구한 역사를 짚어보셨군요.
<laughs> 아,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본인의 역사 어떠셨어요?
어, 영광의 역사였죠. 네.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쉬운 점도 많고 또 참 후회가 남는 일도 있지만 다 이런 데서 교훈을 얻어서 앞으로는 잘 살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네. <laughs> 음, 맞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앞으로 역사 기록에 남을지도 모르니까 우리가 정말 삶을 의미 있게 잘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누구보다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보자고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그러면 이제 역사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그럼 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구일 정전협정 이후 처음으로 남북한과 미국, 중국 네 나라 대표가 스위스 제네바에서 만났습니다. 당시 만남은 한반도의 긴장 완화와 평화 정착을 모색하기 위한 사자회담의 제일 차 본회담이었는데요. 당시 참여자는 이시영 주프랑스 대사와 김계관 북한 외교부 부장, 그리고 스탠리 로스 미 국무부 차관보와 탕자슈엔 중국 외교부 부부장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네 개 나라의 대표가 모이는 회담이 성사되기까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배경이 있었나요?
네. 음. 네, 당시 상황을 보면 북핵 문제도 있었지만 우리는 외환 위기를 겪어서 어려웠던 시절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북한은 계속된 식량난과 외환난에 시달렸었고요. 서로에게 한반도 평화가 필요했던 시기였는데 사실 이전에 사월 한미양국 대통령이 사자회담을 먼저 제의를 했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북한은 그동안 먼저 식량 지원을 보장할 것과 또 주한미군 철수를 고집하면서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미국의 끈질긴 설득으로 마침내 사자회담을 수락하면서 성사가 된 거죠.
음. 네.
회담의 주요 의제는 한반도 평화체제를 논의한 분과위원회의 설치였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주한미군 철수 문제 등을 우선 논의하자고 주장하면서 회담은 진통을 겪기도 했는데요. 결국 이틀 동안 열린 역사적인 사자회담 첫 회담은 아무런 진전을 보지 못한 채 이듬해 삼월 제네바에서 이 차 본회담을 열기로 하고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럼 이번엔 천육백삼십육 년으로 가볼까요?
천육백삼십육 년 십이월 구일 후금은 국호를 청나라로 바꾸고 십만 명의 병력을 앞세워 압록강을 건너 조선을 공격해왔습니다. 천육백이십칠 년 정묘호란 당시 조선과 후금은 형제지국 관계를 맺었는데요. 하지만 천육백삼십이 년 후금은 만주 전역을 석권하면서 양국 관계를 군신관계로 고칠 것을 포함한 무리한 요구를 해왔습니다. 이러한 요구로 인해 조선 내에서 척화론이 대두되고 양국 관계는 악화되면서 병자호란이 발발했습니다.
이 당시에 명나라는 말기였나요?
네, 명나라 세력이 많이 약해져 있을 때였어요. 후금이 힘을 키우고 있을 때 조선의 임금은 광해군이었습니다. 당시 광해군은 의리만 생각하며 망해가는 명나라를 무조건 돕다가는 후금이 중국의 주인공이 되는 날 후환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았다고 해요. 그래서 명나라에 지원군을 보내고 강홍립 장군에게 기회를 엿보라는 지시를 내립니다. 강홍립은 명나라를 도와주는 척하다가 후금에 투항을 했죠. 이런 탁월한 중립 외교 덕분에 광해군 때에는 후금의 침입이 없었어요.
어, 그럼 광해군이 물러난 이후에 병자호란이 발발했나 보죠?
맞아요. 인조 반정이 일어난 후였죠. 공격 당시 청태종 홍타이지는 우수한 기동력으로 순식간에 수도를 위협해왔습니다. 의주부윤 임경업이 백마산성을 굳게 지켰지만 청군은 이 길을 피해 바로 한양으로 진격했고 조정에서는 종묘사직의 신조와 비빈들을 강화도로 피란시키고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했습니다. 피란이 갑작스럽게 이루어져 남한산성 내에는 모든 것이 부족했는데요. 이후 청군이 강화도마저 함락하자 조선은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인조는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항복 의식을 치렀고 세자를 인질로 삼아 돌아감으로써 병자호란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조선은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패할 때까지 매년 수많은 조공물을 바치게 됐는데요. 조선의 역사상 가장 큰 패배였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구일에 또 다른 역사를 살펴보면요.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당시 영국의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 왕세자비가 별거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아, 이분들이 세기의 결혼식으로 아주 유명한 분들이잖아요.
맞아요. 결혼 십일 년 만에 별거를 발표했는데 별거 뒤에 찰스 왕세자는 다이애나와 애정 없이 결혼했다고 고백을 했고 또 다이애나 왕세자비도 한 티비 인터뷰에서 승마 교사와의 혼외 관계를 시인하기도 했어요.
아, 약간 두 분 다 좀 만만치 않으신데?
네. 두 사람은 결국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에 이혼을 했고 또 다이애나는 일 년 뒤 프랑스 파리에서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또 이천십 년에는 세계적인 색소폰 연주자 제임스 무디가 췌장암으로 하늘의 별이 됐는데요. 향년 여든다섯 살이었습니다.
아, 특히나 이 즉흥 연주의 대가라고 들었어요.
맞아요. 천구백사십 년대 디지 길레스피, 또 제가 좋아하는 찰리 파커, 맥스 로치 등의 다양한 거장들과 함께 비밥 스타일 재즈를 창시한 재즈계 전설적인 연주자였죠.
오. 자, 오늘도 이렇게 힘차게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